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예, 구약에서 참고하겠습니다. 에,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 제가 말씀을 봉독에 올릴게요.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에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아멘. 자, 오늘 이 신명기 십구 장 그 십오 절 이하에 있는 쭉 내용인데요. 오늘 그 십오 절 한 절을 다시 한번 잘 귀담아 들어볼까요? 에, 사람이 모든 악에 대해서, 그 악에 관하여서 또는 모든 죄에 관하여 또는 죄에 대해서 한 사람의 증인 가지고는 안 된다. 두 증인의 입으로, 그러나 여기서는 성경 말할 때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가지고 확증을 해라. 그러니까 악에 관하여 죄에 관하여 한 사람이 그것을 증인했다, 안 된다는 거예요. 두 사람, 그것도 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세 사람, 세 사람 정도, 세 사람 이상 증인들의 말에 의하여서 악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확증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나 그 이하의 내용을 보면은 사실이 사실이 아니었을 때 거짓으로 악을 도모했거나 거짓으로 죄에 대해서 도모했다고 하면 바로 그 사람이 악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책벌을 받게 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임한다고 그랬잖아요. 성령을 받게 되면 권능이 임한다.
그 권능이 뭡니까? 증인이거든요. 예, 그 권능을 통해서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증인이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해서 증인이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 지 사십 일 만에 승천하고 있던 그 승천한 모습의 증인이 된다는 것이잖아요. 예, 이 증인을 일으켜서 헬라어로 뭡니까? 헬라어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예, 마르티스 그렇게 얘기해요. 마르티스. 또 이 증인을 예, 히브리어로는 예, 에트 그렇게 말하잖아요. 에트. 그 이 헬라어 또는 히브리어 마르티스 F, F인데 히브리어는 F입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란 얘기잖아요. 증인. 그러니까 이, 에, 이 증인이란 말을, 이 말이 어디서 유래가 됐냐면요, 법정에 딱 섰을 때, 법정이 뭡니까? 죄인을 이제 법정에다 세워놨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악에 대하여, 이 사람의 죄에 대하여 증인을 할 때 한 사람은 안 된다. 두 사람 아니고 세 사람 이상, 이 사람에 대해서 악, 이 사람에 대해서 죄, 세 사람 이상 입에서 나오는 말을 가지고 증인들의 말을 확증을 하라 이거 말이에요. 근데 한두 사람 가지고는 안 된다. 지금 여기서 그 얘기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증인은 한 사람보다 두 사람, 두 사람보다 세 사람, 세 사람보다 다섯 사람, 열 사람이 증인을 하는 거죠. 그 증인에 대해서 확증을 하는 거죠. 그러나 한 사람 증인 가지고 또는 입 맞춰서 두 사람 가지고 증인한 가지고 그것은 재판장이 그 죄에 대해서 확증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헬라어에서 말하는 마르티스 할 때는 뭘 말하느냐? 나는 증인입니다. 그러면 이 증인이 뭐냐? 바로 성경에서 말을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나는 증인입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성령 받은 사람들은 뭐가 임했어요? 권능이 임한 겁니다. 그럼 권능을 임했어요. 그분들의 소명이 뭐예요? 증인하는 거예요. 증인.
이 사실에 대해서 내가 증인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내가 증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증인합니다. 증인들로 하여금 증거를 받아서 오늘 우리가 증, 증인들의 증거를 통한 그 증거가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 증거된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증인한 사건들이 우리는 못 봤지만 본 것처럼 되잖아요. 우리가 그들의 효염, 능력 알 수 없는데 그 증인들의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그런 놀라운 신령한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구약에서 법정 용어로 사용되어지는 이 마르티스, 히브리어로 F, 증인한다. 이것을 예수님이 어떻게 인용했냐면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네 형제가, 내 성경 그대로 보세요. 네 형제가 죄를 범했어요. 그럼 너는 가서 그 사람과만 상대해서 공고해라. 근데 만일 들으면 내가 형제를 얻을 것이요. 근데 만일 듣지 않았다. 그러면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해라. 만일 정말 그 말을 들었다. 예, 그러면 그 영혼 구원받고 형제를 얻은 거 아니냐. 근데 안 들어. 거절해. 아, 저 사람은 죄인이구나. 아, 저 사람은 세리구나. 아, 저 사람은 예수 밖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과 관계없는 이방인들이구나. 당신은 이방인이었구나. 당신은 세리였구나. 그런데 내가 이방인 줄도 모르고 세리인 줄도 모르고 교회 안에서 형제인 줄 알고 이렇게 입을 맞췄으니, 대화를 나눴으니 그게 얼마나 당신에게 거친 것이 되었을까라는 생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형제 중에서 잘못이 있었어요. 예. 그랬을 때는 그런 근거들을 다 말해서 그 죄에서부터 회개하고 예수 안에 생명 안에 주의 나라의 기업으로 살도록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확증해 주는데도 불구하고, 그 잘못을 확증해서 증인해 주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거절한단 말이죠. 부인한단 말이죠. 그랬을 때는 또 두세 사람을 더 데리고 가가지고 그 사실에 대해서 증인할 때에 그가 바로 진실 앞에서 회개하고 돌아서면 그런 형제를 잃어버렸다가 찾은 거잖아. 탕자들 돌아와서 죽은 자가 살고 잃었다가 찾은 것 같아요. 그런데도 끝까지 두세 사람, 서너 사람, 대여섯 사람이 반드시 증인으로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거절했다. 안 받아들였다. 그것은 뭐예요? 어, 저분이 이방인이었구나. 저분이 바로 세리였구나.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했어요. 하나 더 인용해 보면은 이건 중요한 내용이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내용인데, 기껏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동거 생활하면 동고동락했잖아요. 근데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죽는 모습, 아주 비참한 죽음이잖아요. 머리에 가시관 썼지요. 손과 발에 못 박혔지요. 그리고 돌아가시는 그 모습, 얼마나 절망했겠어요. 얼마나 실망이 컸겠어요. 분명히 저 예수 그리스도는 그 지금까지 해온 그 능력, 그 능력의 권능, 놀라운 표적, 그런 걸로 봐서 분명 그 로마인들을 다 몰아내버리고 우리 이스라엘이 독립하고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셔서 다스리고 통치할 줄 그렇게 기대감을 가졌는데 예수님이 너무 힘없이 죽고 마는 거예요. 하물며 장례식까지 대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다시 엠마오라고 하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두 제자가 가는 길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찾아오잖아요. 그들은 의심하고 실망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과 저잖아요. 근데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실망했는 우리에게 결국은 다시 소망적인 믿음 누가 심어줘요? 부활하신 주님이 심어주는 거예요. 그죠? 진리가 우리에게 심어주죠? 주님이 찾아왔잖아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오늘 성경 그대로 무엇을 증인하고 있느냐, 무엇을 증거하고 있느냐. 이 절망과 낙심 속에 있는 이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에게 무슨 말을 증거했느냐. 예수님은 이 사실에 증인으로서 증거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것을 자신이 마침 본 것처럼 증인자로서의 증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 증거를 무엇으로 인용했느냐? 구약의 말씀 가지고 인용했어요. 여기 보니까 모세 율법이죠.
선지자의 글이죠. 시편이죠. 이건 구약 전체입니다. 모세 오경이 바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잖아요. 그리고 역사서 있고 다 거기다 선지자들의 말씀이잖아요. 또 다윗의 시편 백오십 편 있죠. 이 모든 말씀을 증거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는 것은 당연한 거야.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한 것은 당연한 거야. 그리고 예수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이후에 그분은 승천할 것도 당연한 거야. 그리고 오늘 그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이 아, 모세로 하여금 말씀하셨구나, 선지자들로 하여금 말씀하셨구나, 시편으로 하여금 말씀하셨구나, 이런 모든 믿음의 확증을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의 증인, 예수님만이 참 증인이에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증인이에요. 그것을 증거했잖아요. 그 증거를 받았어요. 마음에 받았어요. 그랬더니 엠마오로 내렸던 두 제자가 마음이 뜨거웠다고 그랬어요. 오늘 사실된 그리스도에 관해서 구속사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받아들이면 성경 한번 봐보십시다. 그리스도는 진리입니다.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이십니다. 바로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뭘 줬습니까? 생명을 줬습니다. 그 생명은 어떤 생명입니까? 조의 생명, 영원한 생명, 죽지 않는 생명, 영원한 그 생명이 그리스도의 진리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 생명을 얻도록 증거를 했습니다. 누가요? 증인들이. 증인이 뭡니까? 그 사실을 목격한 사람들이, 그 사실을 보고 아는 사람들이, 그게 증인입니다. 이 증인들의 증거를 받아서 우리는 보지 못했지만 본 것처럼, 우리는 듣지 못했지만 지금 더 선명하게 들려지고, 우리는 못 만졌지만 더 만져진 것처럼 그런 은혜, 그런 긍휼, 그런 사랑, 그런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의 믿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성령을 받으면 권능이 임한다는 겁니다. 권능은 증인입니다. 그 증인란 말은 법정 용어로 사용했던 구약의 말씀. 그 증인으로 하여금 이제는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세를 증인했습니다. 선지자를 증거했습니다. 시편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왜요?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것이 본인이기 때문에 증인이에요. 선지자 시편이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가리켰기 때문에 자기가 증인이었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잖아요. 이런 사실의 증인을 우리가 증거를 받을 때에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영안이 열리게 되어지고 우리도 본 것 같이 우리가 만진 것처럼 우리가 듣는 것처럼 그런 동일한 한 영 안에서 한 믿음 되어질 수 있는 이 신령한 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